어떤 캐릭터를 연기하든 캐릭터와 싱크로율 백 퍼센트의 모습을 보여주는 조승우 씨와 양동근 씨가 불꽃 튀는 연기 대결을 펼쳤다고 하는데요. 오 년간의 기획과 시나리오 작업, 그리고 제작진과 배우들의 집념으로 탄생한 영화 perfact game. 취재 열기로 뜨거웠던 제작 발표회 현장 함께 보시죠.
연기력과 흥행력을 모두 갖춘 대한민국 최고의 카리스마 배우 조승우 씨와 양동근 씨. 두 사람이 야구 마운드 위에서 불꽃 튀는 연기 대결을 펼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첫인사죠?
누구세요?
저는 양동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실력파 배우들의 연기 맞대결, 과연 어떤 시너지 효과를 냈을까요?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십육일 대한민국 프로야구 사상 최고의 빅매치가 열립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수로 자리 잡은 롯데 최동원 선수.
최동원이 게임은 최동원이가 나간다고!
동원이 형하고 붙여주십시오.
그리고 최동원 선수의 뒤를 이어 새롭게 떠오르는 대태 천재 투수 선동열 선수. 선동열 앞에서만은 큰 산이고 싶은 최동원, 그 산을 뛰어넘고 싶었던 선동열. 피할 수도 이길 수도 없는 마지막 대결. 대한민국 프로야구 사상 전설이 된 그들의 불꽃 튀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중앙 한번, 왼쪽 한번 이렇게 좀 봐주세요.
영화와 뮤지컬을 넘나들며 사랑을 받고 있는 연기파 배우 조승우 씨는 최동원 선수 역할을 맡았는데요.
어, 이 영화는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바로 선택을 했고요. 워낙에 시나리오, 그리고 실제 있었던 그 game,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나도 야구 선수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아, 아, 이 영화를 통해서 내가 간접 경험으로나마 정말 역사에 남을 만한 투수를 연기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스러워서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금태 안경이 트레이드마크였던 최동원 선수의 표정에서부터 투구폼, 목소리까지 완벽하게 재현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특징적인 부분은 다 담으려고는 노력을 했어요. 어, 제가 그 슬로우 모션으로 정말로 몇백 번은 봤거든요. 일단 팔 올리는 거 하고요. 다리를 무릎까지 차시는 거 하고, 차고 난 다음에 다리를 트위스트해서 다리를 폈다가 이 반동으로 주면서 위에서 꽂아 내려서 던지는 것까지, 그리고 마무리 동작까지 그게 연결을 시키면 정말로 그 용이 이렇게 막 하는 느낌인데 전 그것까지 못 살리겠더라고요. 근데 한다곤 했는데 많은 선수분들이 보시면 조금 아 조금 아쉽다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정말 팔이 빠져라 던졌고 진통제를 몇 알씩 털어가면서 <laughs> 던졌습니다.
양동근 씨 역시 전성기 시절 선동열 선수를 재현하기 위해 일부러 몸무게를 늘리고 머리 모양까지 바꾸는 등 역할 빙의에 가까운 노력을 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쿨하셨대요. 근데 쿨, 쿨하다는 게 어떤 쿨함인지 저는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음, 최대한 많이 끌어내서 어떻게 하면 좀 쿨할까 했어요.
투수 선동열이 되기 위해 신경 쓴 점이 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투구폼 그거 하나. 왜냐면 아, 그 선동열 감독님 투구폼이 굉장히 어려울 뿐더러 굉장히 멋진 폼이라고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공을 처음 던져보는데 그 그냥 던지기도 힘든데 그렇게 막 이게 멋있게 확 이렇게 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공 이렇게 던지는 폼이라도 제대로 나오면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전 던지는 이 투구 폼에 중점적으로 연습을 했죠.
각자 자신이 맡은 캐릭터로 완벽 변신한 두 배우인데요. 촬영 중 실제 두 사람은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런 게 있을 것 같구나. 없었어요. 네. 모르겠, 모르겠어요. 이 친구, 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좀 이 친구 하는 걸 보고서 많이 배웠죠. 워낙에 연기 대선배님이시니까 이 친구가 하는 그 호흡들, 그 정말로 마치 카메라 앞에서 누구는 대사를 치는 느낌이 나고, 누구나 저 사람 정말 연기를 하고 있구나 느낌이 나는데, 양동근이 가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그리고 그 연륜이 묻어나오는 거는 그 내추럴함이 아닌가. 아, 저 사람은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삶의 일부 같구나라는 느낌 많이 배웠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영화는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의 경기를 그대로 스크린으로 옮기기 위해 실제 경기를 치러야 했다고 하는데요.
지-, 실제로 일 회부터 십오 회까지를 찍었어요. 차례대로. 많은 타자도 만났고 많은 씬들도 찍었고, 일 회 또 일 회 초, 이 회 초, 일 회 초, 일 회 말, 초 말 공격이 있잖아요. 그것도 순서대로 거의 다 찍었어요.
하루 진통제를 정말 네 알씩 털어넣고 했고요. 어, 밤을 새가면서 두 달 반 동안 군산구장에서 찍었습니다. 얼마나 야구 선수들이 힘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힘들고도 치열한 경기를 촬영한 두 사람. 만약 이들이 이 경기를 다시 찍어야 한다면 어떨까요?
안 돼요. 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 <laughs> 안 돼요.
이렇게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전설적인 맞대결을 펼친 두 사람의 연기 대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십육일 뜨거운 우정을 나눈 선후배였던 지지 않는 태양 롯데의 최동원 선수와 떠오르는 태양 해태의 선동열 선수의 전설적인 경기를 다룬 영화 perfact game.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 이제 이렇게 인터뷰했는데 너무 오래간만에 뵈서 참 반갑고요. 저희 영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래 주세요.
프로야구 사상 최고의 명승부, 그 시절 전설적인 경기가 오늘 십이월 부활합니다.